안녕하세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평읍에 있는 흑천 조망 가능한 최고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 매매가 오억 구천만 원이고요. 면적은 백삼십팔 평 사십삼 평 보존관리 지역입니다. 흑천 조망 막힘없습니다. 수려한 자연환경의 도심 접근성 최적입니다. 양평읍 회현리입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는 위치에 있는 우리 집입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대까지 가능하겠네요. 지형을 잘 살리신 구조입니다. 정원과 본체를 계단식으로 분리해 놓으셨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봅니다. 조경석 하나 나무 하나 세심함이 묻어져 나옵니다. 정원하고 안쪽에 텃밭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벤치가 참 이쁘네요. 본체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집 위치는 전원생활과 도시생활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대지 백삼십팔 평, 건평 사십삼 평, 보존관리지역입니다. 난방 엘피지 보일러고요. 전체가 시스템 에어컨으로 되어 있습니다. 댕댕이가 먼저 반겨줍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멋진 테라스와 따스한 햇살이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거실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주방 보여주고 계시고요. 넉넉한 수납 공간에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현관을 지나서 자, 우측에 먼저 아, 거실의 욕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은 일 층의 작은 방, 이 방도 붙박이장이 되어 있네요. 일 층의 큰 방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파우더 공간하고 욕실이 보이십니다. 음, 다용도 붙박이장이 또 같이 있고요. 이불이나 옷가지를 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네요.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중문이 있어서 사생활 보호하고 단열에 아주 효과적이겠네요. 이 층 거실 보고 계십니다.
높은 층고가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 큰 방 보고 계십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있네요. 우리 집은 전체 시스템 에어컨하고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다용도실 겸 욕실입니다. 깔끔한 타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남향이라서 그런지 하루 종일 햇살, 햇살이 들어옵니다. 이 층 테라스 보이십니다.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흑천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 정말 좋네요. 막힘없는 조망이 정말 훌륭합니다. 우리 집의 모든 것 자연환경 그리고 멋진 생활을 소유하는 가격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